선재 업고 튀어의 주인공이 사는 집, 파란 대문집. 소리가 선재를 택배 기사님으로 착각한 그 장면 기억하시나요? 노란 우산도 그대로 있어요. 선재와 소리가 매일 걷던 집 앞 골목을 걸어보니 정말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긴 선재가 소리한테 고백했던 곳, 아름다운 화홍문이 바로 그곳이었네요. 선재와 소리가 자전거 타던 곳도 있어요. 수원 곳곳엔 선재와 소리의 추억이 숨어 있는데요.
수원 행궁동에 오면 어디선가 선재가 활짝 웃으며 나를 반겨줄 것만 같아요. 우 to the 영 to the 우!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천재 변호사의 성장기를 그려낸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우영우가 가장 좋아하던 음식이 뭔지 기억나세요? 우영우가 가장 좋아하는 건 바로바로
김밥! 경기도 수원엔 우영우 아빠의 김밥 가게도 있어요. 퀸즈그룹 재벌 3세 백화점의 여왕 홍해인과 용두리 이장 아들 슈퍼마켓의 왕자 백현우. 3년차 부부의 아찔한 위기와 기적처럼 다시 시작되는 사랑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 눈물의 여왕. 둘의 사랑이 알콩달콩 싹트던 시절, 홍해인이 친 장난 때문에 옥상 정원에서 영숙이를 애타게 찾던 백현우를 기억하시나요?
영숙아, 영숙아, 너 거기 있으면 나와봐. 눈물의 여왕에서 퀸즈백화점 사장님인 홍해인이 옥상 정원에 영숙이라는 이름의 너구리가 산다고 백현우에게 장난을 쳤기 때문이죠. 일월수목원안 아름다운 온실은 김수현 배우가 너구리를 불렀던 바로 그 장소랍니다. 일월수목원에 방문하셔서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너구리도 한번 불러보세요.